주거형을 포함해서 상당히 다양한 주택의 유형들이 있는데요. 지금 살펴보시면 그 올해 상반기에 거래된 주택의 모든 매매 거래 총액이 100조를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06년 실거래가를 도입한 이후에 그 주택의 월별 거래량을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2012년 당시가 뭐 예를 들어 한 달의 주택 거래량이 이제 6만 1,000건 정도였는데 지금은 2006년 이후에 역대 최저의 거래량을 나타나는 5만 건대로 월별 거래량이 위축될 만큼 우리나라가 실거래가 집계를 통해서 거래의 명확한 통계를 나타낸 이후 역대 최저치라고 할 만큼 거래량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장 최근의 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거의 3분기, 특히 이제 8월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5% 이상 조정돼서 거래되는 것, 그리고 1에서 5% 정도 거래되는 하락 거래들을 합쳐서 전체 거래의 50%는 가격이 종전 거래보다 떨어져서 거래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거래 시장 자체의 활력도 떨어지면서 거래의 총량도 줄었지만 지금 주택을 거래하는 사람은 종전보다 조정된 가격에 주택을 구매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거래 시장의 활력이나 거래 가격의 조정이 데드 크로스가 나타나는 부분들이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에 이제 17개 지자체가 있죠. 각 지자체의 호당 평균 매매 거래 가격의 순위를 뽑아본 것인데요. 역시 뭐 서울 지역은 이제 평균 거래가가 10억이 넘어가면서 2015년부터 현재까지 거의 1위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2015년에 사실상 8위 정도 되던 세종시가 지금은 경기도를 밀어내고 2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세종시의 인사이트는 굉장히 밝은 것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왜냐? 세종시가 지금도 올해 매매 전세 가격 조정이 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시장의 건전성을 바라볼 때 또는 가격의 적정성을 바라볼 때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인 전세가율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종시가 뭐 호재가 많죠. 뭐 서울 세종간 고속화 도로도 뚫릴 예정이고요. 국회 세종시 분원도 이전할 예정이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만 단기에 많이 그 상승했었던 가격에 대한 고점인식, 피로감 이런 것들이 누적돼 있고 사실 이제 전세금 정도는 이제 사용가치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매매 가격이 사용가치보다 훨씬 높다. 그래서 전세가율 자체가 낮다는 것은 이미 사용가치보다 수요자들이 가격에 대한 기대 심리가 overshooting 되면서 사용가치보다 높게 거래 가격이 형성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45% 정도 되거든요. 인구는 지금 37만 정도밖에 되지 않고 미래 성장 가능성은 있다고 하더라도 단기에 피로감이 있는 지역들은 지금과 같은 조정기에는 인사이트가 썩 좋지는 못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뭐 지역별 양극화 이런 얘기도 하지만 가격대별 양극화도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대출에 대한 민감도, 그리고 여신 규제에 대한 민감도, 그리고 공급에 대한 희소성이 많이 밀집해 있는 지역들은 요즘과 같은 조정기에도 오히려 가격이 크게 조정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의 아파트를 가격대별로 10개 구간으로 잘라서 시계열을 살펴보면 뭐 거의 30억에 육박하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런 지역들은 오히려 2020년부터 현재까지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나머지 구간의 아파트들에 비해서 가격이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강남권이나 한강변에 있는 고가나 신축 아파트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입주 물량 같은 경우는 올해보다 이제 지난해보다 올해 입주 물량이 더 많이 늘었죠. 그래서 일부 인천, 대구, 부산 공급 과잉이 우려되는 지역들은 미계약이나 미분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주택시장에 들어가실 때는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행히 이런 입주 물량 증가가 내년까지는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세 시장에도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수도권 내에서라도 시장의 분위기는 공급량에 따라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생각보다 서울 지역의 집값은 크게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서울 지역의 2021년, 2020년의 입주 물량이 약 4만 5천 호 정도 됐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는 2만 8천 호 정도 됐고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1만 8천 호. 근데 2023년인 내년에 입주 물량이 2만밖에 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는 아파트만 포함된 것이고 비아파트인 연립다세대가 포함된 것이 아니지만 잘 생각해 보면 서울 지역이 아무리 인구가 빠진다고 하더라도 950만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해 정상적으로 멸실되는 서울시의 주택 물량의 3만 호 정도 됩니다. 근데 아파트에 대한 추가 공급은 지금 2년 동안 사실상 2만 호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말을 뜻하냐? 상대적으로 입주 5년 이내 신축이라든지 단기적으로 수요가 몰리는 지역에서는 가격이 덜 떨어지게 만드는 하방 경직성이 나타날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조정기이긴 하나 지역의 공급량이나 가격의 수준, 수요자의 심리를 보고 시장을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인천 지역 같은 경우는 2022년인 올해와 내년 같은 경우 각각 4만 호가 입주하면서 굉장히 단기에 많은 물량 폭탄이 떨어질 겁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지역에서는 미분양이나 가격의 조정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아파트 입주 물량도 중요하지만 신규 분양 물량도 장기적으로 공급의 씨앗이기 때문에 중요한데요. 지난해 950만이 거주하는 서울 지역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 약 6,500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얼마일까요? 올해는 3,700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작은 물량들이죠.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서울의 가격이 덜 떨어지게 만드는 지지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면에 분양가 추이를 살펴볼까요? 뭐 얼마 전에 이제 원자재 가격 철근이라든지 뭐 레미콘 가격, 주요 자재가 올라가는 부분들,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물가를 반영해서 분양가 상한제의 기본형 건축비를 책정할 수 있는 기준을 비교적 선반영할 수 있도록 규제가 완화됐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가격이 싸다고 얘기하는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인 창릉지구, 왕숙지구도 평당 1,600, 1,800만 원 정도 갑니다. 서울 지역도 지금 평당 3,000 정도의 분양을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이런 분양가라는 것들이 경기 위축 속에서도 인플레이션이 반영되면서 크게 꺾이지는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올해 인사이트가 썩 좋지는 않지만 신규 분양 시장에 대한 기회 요인이나 또 비교적 신축이 부족한 지역, 공급이 부족한 지역에 대한 수요자의 관심들이 쉽게 꺼지기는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대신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청약 경쟁률이 과거보다 크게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 시장이라는 것은 항상 돌고 돌죠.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재고주택 시장이 결국 정비사업을 통해서 멸실이 되면 그게 신축으로 넘어가고 신축이 분양을 해서 입주권으로 넘어가면 그 입주권이 다시 입주의 재고로 넘어가는 선순환 관계에 있는 것이죠. 근데 기존 주택 시장이 가격이 일정 부분 조정되는 패턴이 나타나면서 확실히 분양권 전매 차익에 대한 기대 심리도 떨어지고 신규 분양을 적극적으로 받으려는 수요자의 심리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신규 분양 시장에도 양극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소유자들은 비교적 분양 물량을 고를 때도 고분양가를 피하시고 지역의 공급이 부족한 지역, 역세권, 그리고 자적 기능이 있는 것, 그리고 브랜드를 갖춘 곳, 면적 유형들이 소비자가 좋아하는 면적 유형에 그리고 상대적으로 지역이 랜드마크에 있는 지역들을 골라야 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 재고주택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역시 이제 경매 시장 같은 경우도 흔히 말하는 낙찰가율과 낙찰률이 과거보다는 떨어지고 있고요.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낙찰률이 20%대, 전국으로는 아파트 기준으로 40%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수치가 썩 나쁘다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 낙찰을 받으려고 하는 경매 시장에서도 기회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수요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주택을 마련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시장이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면들을 좀 주택을 구입하는 유형에서 경매 시장을 바라보게 만드는 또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확실히 올해부터 시장이 위축되면서 대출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비율들은 좀 감소하는 패턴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뭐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죠. 그래서 우리가 1년 전만 하더라도 기준금리가 상당히 저렴했지만 지금은 기준금리가 2.25%를 기록해서 미국과 기준금리가 역전되는 현상들이 나타나기도 했죠. 다만 뭐 인플레이션이 영원히 갈 것은 아닙니다. 뭐 한은에서 보는 거는 3분기, 4분기에 인플레이션 고점을 보고 있죠. 왜냐하면 6월, 7월에 6%대 물가 상승을 전년 대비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미 미국은 살짝 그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좀 꺾이기 시작하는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연내까지는 고금리가 일어나고 내년 상반기까지도 일정 부분 금리가 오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진정되면 경기를 고려한 금리 인상의 속도라든지 금리의 조정 같은 부분들이 완만하게는 일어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부동산 시장에도 일정 부분 기회 요인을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거는 어쨌든 물가에 대한 변수, 그리고 기준금리에 대한 움직임, 그리고 정부의 여신, 이런 부분들을 두루 살펴보시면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지금은 다주택자가 주택을 추가 구매하는 것보다는 실수요자 또는 집을 한 채 갖고 있는 분들이 상급지로 갈아탈 때의 전략들을 살펴보실 패턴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면에서 시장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연말까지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 현상, 시장의 양극화, 이런 것들은 불가피하다고 보여지고요. 금리가 연말까지 올라간다면 굉장히 낮은 거래량 속의 주택가격의 조정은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동안 1주택자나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이제 급매물을 보신다든지 또는 신규 분양시장에서 내 집 마련의 기회 요인들을 찾으시는 전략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내년 5월 9일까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유예될 예정입니다. 그 안에 잔금 지급일까지 포함해서 3월 정도까지 매각의 패턴 기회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 지역의 인사이트가 좋지 않다면 이때를 매각 기간으로 삼으셔야겠죠. 지금 보시는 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5년간 임기 내 270만 원 공급한다는 것도 발표됐고 9월에 재건축 초과 그 이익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정밀안전진단과 관련된 구조안전의 가점의 기준을 낮추는 부분도 조만간 구체화될 예정에 있고요. 분양가 관련한 부분들도 규제가 완화됐고 하반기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과 관련된 추가 완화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얼마 전에 세제와 관련돼서 종부세라든지 양도소득세 다주택자 중과 관련된 유예도 현실화되기도 했었습니다. 생초자 입장에서는 LTV를 80% 완화하는 부분들도 포함이 됐고요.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현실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내가 갖고 있는 자산과의 연결고리를 찾아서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짤지 잘 고민하시는 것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